한국 조선소들이 가지고 있는 연구투자비가 지난 이십 년 동안 평균 일 퍼센트가 되지가 않아요. 평균 제조업의 퍼센테이지가 한국이 아마 약 한 사 점 영 퍼센트 근처일 건데, 조선소가 매출액의 일 퍼센트도 알앤디 투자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생각해 볼 만한 일이죠. 예, 저는 조선해양공학과의 김용환 교수고요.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선박이나 해양의 유체역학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 산업이 좀 다른 산업과는 다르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부분이 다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가보셨어요, 혹시? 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바다에 눕힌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현재 한국에서 짓고 있는 배들이에요. 그러한 큰 구조물을 물 위에 띄우기 위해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거의 최첨단의 기술들을 집약해야만이 돼요. 그리고 이 선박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찍어내듯이 동일한 차로 탁탁 만들어내지 못해요. 거의 모든 배들은 다 다른 목적과 다른 속도와 다른 화물의 양과 다른 형상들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씩은 다르지만. 그래서 이것은 철저하게 주문 생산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무진장 <laughs> 들어가요. 대표적인 인력 집약적 산업이다 라는 것이 일반 다른 우리가 알고 있는 제조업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에요.
조선 산업이 세계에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산업이라고 들었고 또 미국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걸로 들었습니다. 혹시 그 MASGA 프로젝트의 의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의 조선 산업은 세계 일 위 내지 이 위를 다투는 산업이에요. 반도체, 조선 정도가 그러한 산업인데, 마스가의 의미는 그러한 경쟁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죠. 사실 일본이 조선업은 예전부터 강국이었어요. 어, 그런데 호황만 있었던 게 아니고 천구백칠십 년에 오일 쇼크가 두 차례 걸치면서 조선업이 처음에는 반짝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기름값이 비싸니까 유조선의 주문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반짝하는 듯 하다가 전체적인 세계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일본도 일 차 구조조정을 통해서 조선업을 줄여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까지 일 차 구조조정을 천구백칠십 년대 하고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이 차 조정을 거쳐서 이십 퍼센트를 더 줄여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된 한국의 조선소들이 초창기에는 반짝을 했지만 천구백팔십 년 들어오면서 그 오일 쇼크를 우리가 그대로 또 고스란히 봤죠.
그래서 대형 투자를 했는데 현대도 지었고 삼성도 지었고 대우도 지었는데 그 큰 생산시설 지어놓고 계속 적자를 보는 거죠. 수주는 없고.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에 정부에서 조선공업 합리화 조치라는 걸 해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만들어진 합리화 조치는 더 이상 대형 투자를 하지 말 것이라는 원칙적을 세워놓고 정부가 사실 산업에 규제를 하는 거죠. 천구백구십삼 년에 당시 김영삼 정부가 들어오면서 그 규제를 완화를 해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게 뭐냐면, 이 풀어놓은 상태에서 전 세계의 조선의 활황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일본은 오십 퍼센트까지 줄여놨죠. 한국은 규제에 있던 것을 풀어놨죠. 미국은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 정부가 보조금을 조선소에 주던 거를 포기를 해버려요. 그리고 미국 조선소는 외국과의 경쟁을 하기 위해서 보조금을 지급했는데 그 보조금 제도를 포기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 상선시장은 붕괴를 지금도 그대로 고스란히 받고 있죠. 근데 한국은 그걸 규제를 품으로써 호황기하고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맞은 거예요. 지금 미국이 필요한 부분은 중국과의 경쟁을 위한 함정을 수리하고 유지하고 하는 것이 굉장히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고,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한 것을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자 하는 그러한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국 조선이 현재 가지고 있는 상선 시장의 어떤 사이클의 문제를 너무 딥하게 가지 않도록 약간의 밸런스를 취할 수 있는 어떤 지렛대 역할을 함정 쪽에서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기회를 한국 조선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희망하는 거고, 그렇지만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인 상황, 행정부의 불확실성, 그러한 점들이 공존하고 있다. 그 리스크와 기회가 지금 현재 공존하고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예측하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도 공대생이기 때문에 그런 불확실성이 뭔가 취업 준비나 진로를 생각하는 데 걱정이 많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음. 어, 그럼요. 기자께서 생각하시는 그 젊을 시대의 불확실성에 대한 고민, 이런 것은 저희 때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요즘 학생들이. 저희 때는 취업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제 인생이 조선을 계속하면서 조선소 연구소에서 회사에서 직원으로 평생을 갈 것 같았어요. 그게 내 꿈이었고 사실은 다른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조선소를 들어가서 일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저보다 더 학위가 높은 사람들이 와서 어, 저보다 더 잘하더라는 그런 당연한 기대에서 벗어난 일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저는 발견한 거죠. 내가 잘하는 게 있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사실은 그때 했어요. 그게 뭐냐? 연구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엠아이티로 유학을 갔어요.
전 학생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너가 잘할 수 있는 게 뭐니? 이렇게 물어봐요. 너가 잘하는 거, 너가 만족스러워할 거, 이런 것들을 찾아가는 것이 훨씬 더 인생에서 즐거운 생활이 될 거고 유익한 생활이 될 거고 더 좋은 결실을 맺을 거다. 그렇게 항상 학생들한테 가르치죠.
교수님께서는 뭔가 잘하는 거를 우연히 발견하셔서 살아오신 것 같은데, 보통은 개인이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운이 좋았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개인적인 위기와 함께 사회적인 위기도 있고, 산업으로 보면 조선산업이 이천십사 년 정도에 굉장히 큰 슬럼프를 겪게 돼요. 거기에서 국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죠. 산업적으로도 기업이 어떤 경쟁력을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개인적으로는 한국의 정부가 하는 지원의 방식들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조선만 조금 더 국한하면 한국 정부가 지원하는 것보다는 조선소들이 스스로 연구비를 증액하고 스스로 생존하는 방식을 찾아내는 노력을 현재보다 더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산업체들이 스스로 생존을 위한 알앤디 투자를 하거든요. 한국 조선소들이 가지고 있는 연구 투자비가 지난 이십 년 동안 평균 일 퍼센트가 되지가 않아요. 평균 제조업의 퍼센티지가 한국이 아마 약 한 사 점 영 퍼센트 근처일 건데, 조선소가 매출액의 일 퍼센트도 알앤디 투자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생각해 볼 만한 일이죠. 그래서 저는 산업체들이 훨씬 더 많은 알앤디 투자를 통해서 기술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기들은 투자를 많이 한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 다른 제조업이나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는 그 알앤디 투자가 낮은 게 사실이고요. 정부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런 알앤디 투자를 했으면 세제 혜택을 준다든지 해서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정책을 펴야 된다라는 건 있지요. 그게 정부의 역할이죠.
오늘 이렇게 조선산업 전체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시고 굉장히 기억에 남는 말씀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